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당튜브입니다. 제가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기로 유명한 가장 높기로 유명한 추전역에 왔습니다. 네, 추전역은 해발 팔백오십오 미터에 위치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역입니다. 자, 여기 추전역이 있고요. 추전역 한번 가봅시다. 와, 진짜 조용하다. 야, 열차가 진짜 오긴 오려나? 모르겠다. 여기 편의점도 있네요. 커피숍도 있고 빙판길이 있고. 자, 추전역입니다. 추전역에 왔습니다. 자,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추전역입니다. 일단 여기 되어 있네요. 설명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설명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제일 높은 곳, 제일 높은 역, 제일 높은 역이라 돼 있고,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이전역까지는 고안역, 한진역, 협회, 태백역은 험준한 산악지대 때문에 선로가 연결되지 않았다. 그로 인해 태백 지역의 무연탄 영주, 제천에 우회하여 전국 각지로 발송됨에 따라 원활한 수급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천구백육십 년대 말 결국 연탄 파동으로 전국이 들썩였다. 이에 정부는 빠른 무연탄 수급을 위해 태백산맥을 관통하는 선로를 건설하기로 하였으며, 현재 정암터널과 추전역이 설계되었다. 그래서 만들어진 거라 하네요. 약간 결국에 연탄을 나르기 위해서 만들어진 역이라고 보면 되네요. 자, 일단은 이게 기네스가 있긴 있어요. 이게 지금 보니까는 여기 보면 이제 석탄공사 돼 있죠. 여기 석탄공사라 돼 있어요. 석탄공사. 예. 그러니까 이 펜타그래프도 옛날 거 있고, 이게 광차 맞네. 옛날 석탄 나르던 그거네. 자, 추전역에 왔습니다. 추전역 이렇게 시도 있고, 열차가 오진 않네요. 네, 열차가 지금은 안 오고요. 일단 사진 찍어.